민서야, 엄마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 마광숙은 멍하니 박정수를 바라보았다. 박정수는 침대에 앉아 천천히 그녀의 손을 쓰다듬고 있었다. 그 손끝은 떨리고 있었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담겨 있었지만 부르짖는 이름은 마광숙이 아니었다. 민서야, 넌 어릴 때부터 울지도 않고 참 기특했어. 내가 커서 이렇게 예쁜 여자가 될 줄은 몰랐지. 마광숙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녀는 무언가를 깨달은 듯 숨을 삼켰고 박정수를 말없이 바라보았다. 박정수는 그녀를 자신의 죽은 딸 민서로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며칠 전부터 이상했다. 박정수는 자주 혼잣말을 하곤 했다. 어떤 날은 민서의 이름을 부르며 어떤 날은 손주들의 이름조차 헷갈려 했다. 마광숙은 처음에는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바뀌었다. 우연히 떨어진 약 봉투, 반복되는 행동, 혼란스러운 시간 감각. 그리고 병원 진료 예약 문자. 그녀는 결국 박정수의 병을 알아냈다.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 진단. 하지만 박정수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광숙에게도 동석에게도. 그녀는 박정수의 병을 숨기려 했던 그 심정을 이제는 이해할 수 있었다. 그동안 강하고 완고하게 집안을 지켜왔던 여자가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할 것이라는 불안과 수치심. 그녀가 왜 자신을 그렇게 몰아냈는지도 어렴풋이 알 것 같았다. 마광숙은 박정수가 다시 민서의 이름을 부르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네, 엄마. 저예요. 민서예요. 그 말에 박정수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그리고 손을 꼭 잡은 채 말했다. 민서야, 그때 내가 말했잖니. 내가 떠나더라도 나를 용서하겠다고. 그 말 아직 유효한 거니? 마광숙은 참아왔던 눈물을 흘렸다. 박정수가 기억의 세계 속에서 무언가를 떠올리고 있었다. 그 기억이 진짜인지 왜곡된 것인지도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판단이 아니었다. 곁에 있어주는 일이었다. 그녀는 주실에게 말했다. 이제야 장모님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를 그렇게 밀어내신 것도 혹시 저를 사랑해서였던 건 아닐까요? 주실은 씁쓸하게 웃었다. 사랑하는 방식이 조금 달랐던 거지. 그래도 넌 대단하다. 그걸 용서할 수 있다니. 한동석은 이 모든 사실을 듣고 처음엔 분노했지만 곧 광숙의 눈빛에서 그 어떤 말보다 깊은 진심을 느꼈다. 광숙 씨, 혹시 당신이 더 힘들지는 않나요?
힘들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녀는 매일같이 박정수 곁에 있었다. 함께 식사하고 산책하고 노래를 들려주었다. 박정수는 때때로 맑은 정신을 되찾기도 했지만 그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광숙은 약통을 찾는 박정수의 다급한 목소리에 놀라 깼다. 약통이 어디지 아니 분명히 빼간해뒀는데 아니 어딜 간 거야. 응 아니 도대체 어디다 흘린 거야. 그때 마침 거실로 나온 광숙은 부엌에 떨어져 있는 약통을 발견하고 조심스럽게 박정수에게 건넸다. 여기요. 떨어뜨리신 것 같아요. 박정수는 눈동자를 흔들며 중얼거렸다. 귀걸이 한쪽을 잃어버렸는데 어디다 떨어뜨렸는지 모르겠네. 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뭐 잃어버리셨어요? 뭔데요? 제가 찾아드릴게요. 박정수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중요한 거 아니야. 잃어버려도 돼. 그날 밤 식구들이 잠든 후 박정수는 광숙에게 말했다. 아까 너희 아빠 약속 안 지켰잖아. 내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알아? 광숙은 순간 멈칫했다. 그녀는 깨달았다. 지금 박정수는 또다시 자신을 딸 민서로 착각하고 있었다. 다음 날 새벽 박정수는 거실에서 혼잣말을 이어갔다. 이 시간에 외출한 거 보니까 그 여자를 만나러 갔던 모양이구만. 자네가 그렇게 마음 놓고 다니면 어쩌나 생활이 회사 리스크하고 이어지는 거 모르나. 나한텐 시간이 얼마 없어 민서야. 내가 다 준비해뒀단다. 며칠 후 책상 위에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다. 민서야 고마웠다. 너 덕분에 마지막이 따뜻했어. 내가 누군지 잊어버려도 넌 절대 잊지 않을게. 그 편지와 함께 또 다른 서류 하나가 동석에게 전달되었다. 바로 박정수의 자필 유언장이었다. 수신자란에는 단 한 사람 마광숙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과연 박정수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의 내용은 무엇일까? 그녀는 왜 수많은 가족을 제쳐두고 광숙에게 그것을 남긴 걸까? 다음 이야기에서 밝혀질 유언장의 내용은 독수리 술도가 전체의 운명을 뒤흔들게 된다.